네, 지금 휴장에 들어가기 한 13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뉴욕장 끝이 났고 오늘 천연가스 또 한 차례 뛰어올랐죠. 정확히 뭐 지난번 높이하고 비슷하죠. 현재 4불 30 가리키고 있습니다. 장 끝나기 직전에 단타로 숏 하나 지금 진행을 중이고요. 네, 천연가스 4불 30 정확히 가리키고 있고 30분 봉으로 보면 이렇게, 네, 그야말로 아주 급격한 아주 초강세입니다. 네, 서부텍사스유 79불 초반, 한때는 요 78불 초반까지 왔었는데요. 서부텍사스유 지금 다시 또 79불대 초반 현물가. 저는 포지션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단타로 뉴욕장에서 오전장에서 나왔고 여전히 하나는 이제 좀 묶여 있죠. 오늘 뭐 79불 초반, 뭐 78불 초반 이렇게 뉴욕장에서 움직였는데 한번 30분 봉하고 1시간 봉하고 비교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런던장에서도 조금 끌어내리긴 내렸죠. 그러다가 이제 뉴욕장 시작되고 나서 78불 초반까지 한번 밀렸다가 다시 올렸습니다. 4시간 봉의 상황이고, 이 노란 선 부근에서 들어갔던 숏은 78불 뭐 한 30대 가까이 나왔는데, 하여튼 여전히 전반적으로는 이 상방 힘이 아직도 강한 편이죠. 79불 초반이니까요. 네, 결국 홀드는 28불대, 28불 초반, 지금 애프터장에서 28불 90대 정도 나타나고 있는데 결국 28불대, 많이 떨어졌을 때 27불대까지 갔습니다. 27불대까지. 이렇게 뭐 천연가스 같은 한쪽으로 밀 때 참 무섭게 밀죠. 저는 30불 정도의 지금 평단가를 맞춰놨는데 하여튼 오늘 7불대까지 내려갔고요. 주로 이제 캐나다 종목 들어가는데 H&D, 네, H&D는 이제 장 중에 7불 48, 애프터장이 없으니까 7불 48로 오늘 종가가 끝이 났습니다. 네, 2월 선물 천연가스 4불 26, 한때는 4불 32까지 갔었죠. 한 6% 이상 오르다가 조금 꺾였습니다. 4.5% 정도 오른 상황.
WTI는 3월분 보면은 77불 89, 한 1% 정도 마이너스 되고 있는 상황이죠. 한때는 뭐 79불 한 20대까지 갔었는데 조금 꺾였습니다. 3월분으로 보면은 아직까지 뭐 80불대 터치는 못하는데 현재 하여튼 77불, 뭐 여전히 높은 편이죠. 1% 일단 뭐 강보합세라고 봐야겠습니다. 아직까지. 네, 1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네, 오늘 하여튼 거의 4불 초반까지 밀리다 갑자기 뛰어올랐죠. 뉴욕장에서. 뭐 4불 한 36 가까이 현물가 터치하고 지금 조금 꺾이면서 한 7분 정도면 이제 휴장에 들어갑니다. 네, 30분 봉으로 본 모습. 네, 4불 30으로 거의 뭐 한 5분 후면 휴장에 들어가는데 오늘 저는 인버스 세팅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아마 됐겠죠. 대부분 4불 30 가까이 접근하면 들어가게 맞춰놨기 때문에 오늘 하루 그냥 두 차례 걸쳐서 세팅해 놨는데 그래서 됐네요. 4불 현물가로 치면은 한 17, 18 부분에서 들어가기 시작해서 한 4불 30대 정도 이렇게. 그래서 평단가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체크를 한번 해보죠. 네, 저는 주로 캐나다 인버스 종목 들어가는데 HND 보니까 한 평단가 7불 60 정도로 사졌네요. 네, 현재 뭐 끝난 가격이 7불 48, 뭐 7불 49, 뭐 그 정도니까 한 4% 이상 마이너스 되면서 오늘 7불 38까지 떨어졌습니다. 8불 60대에서 7불 30대까지 큰 변동성이죠. 뭐 나름대로는 가격이 가장 괜찮을 때 들어가려 노력을 했지만은 뭐 콜드 가격으로 치면은 30불, 정확히 30불에 맞춰서 조금 들어간 것처럼 HND 같은 경우에 한 7불 중반이면 괜찮다 생각했는데 결국은 7불 초반까지 밀린 거죠. 평단가 7불 60, 1900주. 네, 뭐 이렇게 뭐 이왕 샀으니까 일단 요번 주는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일단 날씨가 상당히 며칠간 춥다고 또 나오고 있죠. 특히 동부 쪽, 그 다음에 캐나다로 치면 토론토 쪽, 며칠간 하여튼 강한 영하의 날씨가 예상되고 있는 과정에서 천연가스 오늘 다시 한 차례 폭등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요 3불 중반대에서부터 4불 거의 뭐 중반대 지금 다다른 거죠. 4불 30이니까. 이런 계속적인 천연가스 초강세 지금 나타나고 있고, 4시간 봉을 한번 WTI하고 천연가스 비교해 보면은 WTI도 계속 초강세로 나타내다가 거의 80불 터치하고 조금 꺾인 그런 상황인데 여전히 강보합세 지금 나타내고 있죠. 네, 조금 있으면 이제 휴장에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